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쓴 짧은 시 4편을 낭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능 외3편 정하선. 창녀도 가끔가다 남자 어깨를 으스러뜨릴까? 미루나무. 그대는 어느 나라 백작인가요? 향기조차 하얀 달맞이꽃. 열사흘 하늘의 달 뱃속 궁금해 달맞이꽃 핀다. 석류. 잉걸불 저어보니 온통 사리들 첫사랑 삭힌 불. 네, 감사합니다. 예, 이 시는 제 시집 석간송 석간수에 실려있는 민조시입니다. 감사합니다.